과거 우리나라의 근간이자 정신적인 사상인 효문화. 급속한 현대화가 진행되는 우리 사회에서 그 의미가 점차 희미해지고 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사라져 가는 효의 상실을 막고 효문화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인류무형유산으로의 등재가 절실하다. 정조대왕이 아버지 사도세자에게 이루지 못한 효의 완성을 이루고자 화성의 융릉 참배를 위해 회갑의 혜경궁 홍씨를 모시고 떠났던 먼 길은 아버지와 어머니에 대한 지극한 효심이라고 할 수 있다. 정조대왕이 무덤 근처에 아버지의 극락왕생 염원 기도를 드리기 위해 세운 곳이 바로 화성 용주사이다. 현재 용주사에는 많은 스님들이 정조대왕의 뜻을 이어 융건릉을 관리하고 다시금 효문화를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 인류무형유산으로의 등재를 추진하려 노력하고 있다. 정조대왕의 부모은 중경판에 담긴 선조의 효 사상을 탐구하고 현대사회에서 효문화의 가치를 재조명하고 세계에 널리 전파하고자 한다.